안녕하세요. 일본어 첫걸음 황선아입니다. 오늘도 신나게 한번 또 시작해 볼까요? 오늘은 이형용사의 부정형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선 이형용사는 어떤 모양을 하고 있었죠, 여러분? 이로 끝나는 모양을 하고 있었습니다. 자, 부정표현은요, 何々くない라고 할 수가 있는데요. 이 くない가 이 뒤에 바로 붙는 것인지 아니면 이가 삭제되고 붙는 것인지 알아보도록 할게요. 자, 문장을 보시면은 물은 차갑지 않다. 요 부정표현 어떻게 썼냐면요. 冷たい에서 이가 삭제되고 くない가 붙었습니다. 아, 그렇다는 것은 이 형용사의 부정표현은 이가 탈락하고 くない가 붙는 것이구나 라고 정리할 수가 있겠죠. 자, 문장 볼까요? この水は 이 물은 冷たくない 차갑지 않다. この水は 이 물은 冷たくない 여기까지 괜찮으실까요? 자, 그럼 이어서 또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코트는 길지 않아, 길지 않아서 딱 맞아 라고 할 때는요. このコートは長くない. 長い가 원형이기 때문에 이를 날려버리고 くない를 붙이시면 되겠습니다. 여기까지 괜찮으시죠? 자, 그런데 長くない, 뭐 おいしくない, 冷たくない 여기는 반말이죠. 근데 윗사람들한테도 冷たくない라고 하지 않잖아요. 뭐뭐입니다 형태 쓰셔서요. 何々くないです라고 하시면 되겠습니다. 이때 です만 붙여주면 되기 때문에 매우 간단하다. 활용법은 동일하고요. 뒤에 です만 붙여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문장 살펴볼게요. 이 물은 차갑지 않습니다 라고 할 때는요. この水は冷たくないです。この水は冷たくないです라고 하시면 돼요. 뒤에 です만 붙여주면 되니까 굉장히 쉽죠. 두 번째 문장 볼까요? 이 코트는 길지 않습니다. 살펴볼게요. このコートは長くないです。このコートは長くないです라고 하시면 되겠죠. 자, 그럼 우리가 이 형용사 조금 더 연습을 해보도록 할게요. おいしい는 おいしくない. 그렇죠. 덥다. 暑い는 暑くない. 그 다음 넓다. 넓다. 広い는 広くない. 좁다는요. 狭い였었죠. 狭くない. 이렇게 바꿔주시면 되겠습니다. 이가 빠지고 くない가 붙이면 뭐뭐이지 않다라는 부정표현이 된다는 거 기억해 주세요. 자, 추가로 이 형용사를 부사처럼 쓸 수가 있는데요. 이 형용사 어간에 く를 붙여주시면 되겠습니다. 이 어간이란 무엇이냐?
이 형용사는 이러한 형태를 띠고 있잖아요. 이를 제외한 나머지 부분, 요 앞부분을 어간이라고 합니다. 이 어간 뒤에다가 く를 붙여주시면은 부사처럼 쓸 수가 있습니다. 자, 그래서 高い, 높다는요. 高く, 높게, 높이 이런 식으로 부사를 활용할 수가 있고요. 빠르다에 해당하는 速い, 速い는 早く, 빠르게, 빨리 라고 쓸 수가 있습니다. 자, 이 부사 형태로 바꾸면 뒤에 오는 품사는 주로 동사가 되겠네요. 그래서 어떠한 품사 앞에 부사가 오는지, 어떠한 품사 앞에 형용사가 오는지 이런 것까지 같이 확인해 주세요. 자, 그러면 문제 한번 풀어볼까요? 보기 문장을 참고해서 바꾸어 말해보세요. 今日は寒くない. 오늘은 춥지 않다. 今日, 오늘, 그리고 寒くない. 寒い가 원형, 원형이므로 이를 날려버리고 寒くない라고 하시면 되겠습니다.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今日は寒くない. 다시 한번 읽어볼까요? 今日は寒くない. 자, 만약에 오늘은 덥지 않아 라고 할 때 덥다는 暑い. 오늘은 덥지 않아 라고 할 때는요. 今日は暑くない.今日は暑くない 라고 하시면 되겠죠. 자, 그러면 문장 한번 만들어 볼까요? 가방. 가방은 발음 비슷하죠? 가방입니다. 그리고 重い, 重い는 무겁다. 가방이 무겁다. 이런 문장이 되겠죠. 부정 형태를 배우고 있으니까 무겁지 않다라고 한번 만들어 볼까요? 가방は重くない. 이를 탈락시키고 くない를 붙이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런데 가방이 무겁지 않다? 가볍지 않은 가방들도 있, 있을 수 있겠죠. 가볍다는 軽い. 그러면 가볍지 않다라고 할 때는요. 마찬가지로 이를 탈락시키고 軽くない라고 하시면 되겠습니다. 가방은 가볍지 않아 라고 할 때는요. 가방は軽くない, カバンは軽くない라고 하시면 되겠습니다. 두 번째 가볼까요? 日本語, 일본어, 難しい, 어렵다. 만들 수 있는 문장은요. 日本語は難しくない. 일본어는 어렵지 않다. 여러분 어떠신가요? 일본어는 어렵지 않은가요? 어렵지 않았으면 좋겠습니다. 자, 그럼 조금 더 연습을 해서 일본어가 아니라 다른 언어, 중국어일 때는 어떨까요? 중국어는 中国語라고 합니다. 中国語は難しくない. 혹은 영어일 때는요. 英語は難しくない 라고 할 수가 있겠죠. 자, 그 다음에 이 難しくない 대신에 쉽다는 優しい.
만약에 조금 어려운 단계까지 갔어요. 일본어 이제 좀 쉽지 않은데 라고 할 때는요. 優しくない 라고 할 수가 있겠네요. 자, 그 다음 세 번째 보도록 하겠습니다. 映画, 映画는 영화고요. 面白い, 재미있다입니다. 만들 수 있는 문장 볼까요? 映画は面白くない. 영화는 재미있지 않다. 허, 너무 따분했어. 映画は面白くない 라고 할 수가 있겠죠. 자, 만약에 무서운 영화, 무서운 영화 봤는데 전혀 무섭지 않아 라고 할 수 있잖아요. 자, 무섭다라는 형용사는요. 怖い. 저 그 영화 별로 안 무섭던데 라고 할 때는요. 怖くない.映画は怖くない 라고 할 수가 있겠죠. 조금 더 자세하게 저 영화는 무섭지 않아 라고 할 때는요. あの 붙여주시면 되겠습니다. あの映画は怖くない 라고 하시면 되겠죠. 자, 그 다음 사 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あの는요, 지시어 그를 나타내고요. 人는 사람이죠. 悪い는 나쁘다입니다. 만들 수 있는 문장은요. あの人は悪くない. 그 사람은 나쁘지 않아. あの人は悪くない 라고 할 수가 있겠네요. 그렇죠. 저 사람은 나쁘지 않아 라는 표현은 반드시 기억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이어서 두 번째 유형 문장 풀어, 문제 풀어볼게요. 보기 문장을 참고해서 바꾸어 말해볼까요? 오늘은 춥지 않습니다. 뭐뭐 합니다. 정중하게 말하고 있죠. 今日は寒くないです。です만 붙여주시면 됩니다. 자, 그럼 추가적으로 덥지 않습니다는요. 今日は暑くないです 라고 하시면 되겠죠. 자, 일 번부터 가볼까요? あれ는 저것이었고요. 그 다음에 おいしい는 맛있다였었죠. あれはおいしくないです. 저것은 맛있지 않습니다가 되겠습니다. あれはおいしくないです. 저것은 맛있지 않습니다. 자, 그런데 맛없다라는 형용사가 まずい. 맛이 없지 않아요? 라고 할 때는요. まずくないです 라고 하시면 되겠죠. 자, 이어서 이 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荷物, 荷物는 짐이라는 명사고요. 軽い, 앞에서 확인했었죠. 가볍다라는 형용사입니다. 만들 수 있는 문장은요. 짐은 가볍지 않습니다. 荷物は軽くないです。荷物は軽くないです. 같이 읽어주세요. 荷物は軽くないです. 자, 이어서 삼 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삼 번에 바나나라고 적혀있죠. 바나나, 가타카나로 바나나, 바나나를 뜻하고요. 赤い, 赤い는 빨갛다라는 형용사입니다. 만들 수 있는 문장은요. 바나나와 赤くないです. 그렇죠. 바나나는 빨갛지 않고 노랗죠. 바나나와 赤くないです 라고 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어서 사 번 가볼게요. 今, 今는 지금이고요. 忙しい, 忙しい는 형용사로 바쁘다. 얘는 길기는 하지만 뒤에 이로 끝났기 때문에 이 형용사다 라고 반드시 체크하셔야 돼요. 만들 수 있는 문장은요. 今は忙しくないです。今は忙しくないです。 지금은 안 바빠요. 今は忙しくないです. 이렇게 활용할 수가 있습니다. 이 형용사의 활용은 비교적 간단해요. 이가 탈락하고 어떤 형태가 붙는 거기 때문에 반드시 꼭 확인하신 후에 넘어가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럼 다음 강의에서 만날게요. 여러분 수고하셨습니다.